하자고. 본질은 한결같지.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팔각을 넣어야겠어요. 모두 와주셔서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.
아.
흔들리지 마.
내가 쏠게. 주사위는 던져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.
후발제인은 어떠신? 불이 좀 약하군요.
숨바꼭질아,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 와, 힘내볼까?
가만히 계시죠.
팔각을 넣어야겠어요.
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.
한판 놀아보자고. <laughs> 조심!
흔들리지 마.
불이 좀 약하군요.
내가 맞춰버렸. 아.
연구할 만해. 끝나지 않아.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팔각을 넣어야겠어요.
모두 와주시. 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.
와, 힘내볼까? 숨바꼭질아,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후발제인은 어떠신지? 불이 좀 약하군요.
배팅 준비. <laughs> 주사위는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. 올인! 편법은 쓰지 마.
나랑 다 놀자. 흔들리지 마.
팔각을 넣어야겠어요.
여기까지 왔는데 좀 드시고 가시죠.
조심!
내가 맞춰버렸네. 아. 편법은 쓰지 마.
재밌어? 약속한 세계.